Welcome back Classic Motor. 오늘 영상에서는 실용성과 공간 활용성을 중심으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모델 이천이십육 기아 PV 롱 모델을 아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상업용과 패밀리용을 모두 고려한 long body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넉넉한 공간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PV 롱은 단순한 상용차의 이미지를 벗어나 보다 세련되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한 넓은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양옆으로 배치된 엘이디 헤드램프는 시인성과 디자인 완성도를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범퍼 디자인은 단단하면서도 실용적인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장거리 이동이나 물류 운송에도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인 전면 인상은 깔끔하면서도 신뢰감 있는 모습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long body 모델답게 길게 뻗은 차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이 자연스럽게 커지며 직선 위주의 바디라인은 적재 효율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설계라는 인상을 줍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승하차와 적재 작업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며 도심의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휠 디자인은 실용성을 고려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과장되지 않은 디자인이 오랫동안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후면부는 PV 롱의 실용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넓게 열리는 테일게이트 또는 양문형 도어 구조는 대형짐을 싣고 내리기에 매우 편리하며 후면 램프는 세로형 디자인으로 적용되어 야간이나 악천후에서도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범퍼 하단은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가 사용되어 실제 사용 환경을 고려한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후면 디자인은 화려함보다는 효율성과 내구성에 초점을 맞춘 모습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PV 롱의 실내는 넓고 실용적인 공간 구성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앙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차량 설정 기능을 지원하며 터치 반응도 부드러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버튼 배치는 단순하고 명확해 주행 중에도 조작이 어렵지 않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쿠션감은 단단한 편이지만 허리와 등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어 상업용은 물론 장거리 이동에도 적합합니다.
앞좌석은 시야가 넓어 운전이 편안하고 뒷좌석이나 적재 공간은 용도에 따라 다양한 구성이 가능합니다. 승합형 모델의 경우 성인도 여유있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화물형 구성에서는 바닥이 평평해 적재 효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수납 공간 역시 풍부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어 포켓과 센터 콘솔, 대시보드 수납함 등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전체적인 마감은 내구성을 중시한 소재가 사용되어 오랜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트렁크 및 적재 공간은 피브이씨 롱의 핵심으로 대형 박스나 장비, 캠핑 용품까지도 무리 없이 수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피브이씨 롱은 안정성과 효율성에 중점을 둔 세팅이 인상적입니다. 디젤 또는 가솔린 엔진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으며 일상 주행과 적재 상황 모두에서 충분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출발 시 가속은 부드럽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반응을 보여주며 연비 효율 또한 동급 대비 준수한 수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적재 상황을 고려해 비교적 단단하게 세팅되어 있지만 노면의 충격을 과도하게 전달하지 않아 승차감이 거칠지 않습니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직관적인 반응을 보여주어 차체 크기에 비해 운전이 어렵지 않으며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제동 성능 또한 충분해 만재 상태에서도 신뢰감을 줍니다. 안전 사양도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로 이탈 경고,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등 기본적인 안전장비가 적용되어 있으며 주차 센서와 후방 카메라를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가 수월합니다. 상업용과 패밀리용 모두를 고려한 균형 잡힌 안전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피브이씨 롱은 트림과 구성에 따라 약 삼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해 상위 사양의 경우 사천만 원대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넓은 공간과 뛰어난 활용성, 기아 브랜드의 신뢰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피브이씨 롱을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실용성과 공간 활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은 일상과 업무, 그리고 레저까지 모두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클래식 모터였습니다.